PRP는 Platelet Rich Plasma의 약자로서 우리 혈액에서 추출한 혈소판이 풍부한 혈장을 말합니다. 혈소판은 상처를 회복시키고 피부를 재생시키는 여러 가지 성장인자들을 분비하는데요. 이 성장인자들은 콜라겐과 탄력섬유를 만들어내도록 자극하고 새로운 혈관을 형성하도록 자극하기 때문에 피부를 더 건강하게 만들어줄 수 있죠. 그래서 PRP는 여드름 치료에서 피부 재생을 더 빠르게 도와주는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. 여드름 흉터는 롤링 흉터, box scar, ice pick scar처럼 종류가 다양하지만 공통적으로는 콜라겐 재생이 중요합니다. PRP는 이 과정을 촉진해서 흉터를 더 효과적으로 개선할 수 있게 해주죠. 실제로 많은 연구에서도 PRP가 흉터 치료의 효과를 높이고 회복 시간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된다고 보고하고 있죠. 그럼 PRP는 어떻게 만들까요? 먼저 환자의 팔에서 소량의 혈액을 채취합니다. 이 혈액을 이런 특수 키트에 넣고 원심분리기를 돌리면 혈소판이 약 4배에서 8배 정도 농축된 PRP를 추출할 수 있습니다. 이 PRP를 흉터 부위에 주사하거나 도포해서 치료하게 되는 것이죠. 이 과정은 무균적으로 진행되어야 하고 의료진의 기술에 따라서 결과가 약간 달라질 수 있으니 전문가에게 시술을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.